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덕분스쿨에는 참으로 귀한 인연 믿음향님께서 오셨는데요. 이 믿음향님이 무당들이 한 번씩 보면 이렇게 부적을 써주는데 그 부적은 효염이 있는가? 부적은 어떤 원리로 이렇게 하고 있는가? 자, 여러분 부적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해볼까요? 이 세상은 마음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그걸 불교에서는 일체 유심조라 하고 화엄경에 쓰여져 있습니다. 이게 마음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걸 딱 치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그림 하나를 지니고 다니면 아주 아주 효염이 있고 좋다 하는 마음을 모으면 실제로 그 마음에 의해서 효과가 나는 거죠. 그런데 그냥 마음으로 하면 일반 사람 마음을 잘 못 먹어요. 종이라도 하나 주고 글이라도 하나 써주면 그걸 지니면서 마음을 먹는 걸 잘 하시죠. 그래서 그런 거를 활용한 걸 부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부적을 쓸 때 쓰는 그 여러분들 안에 내용을 자세히 보면 대부분 어, 화산이 폭발해서 용암이 분출돼서 식은 마그마, 그 에너지가 화산 폭발하면 만도의 에너지가 들어있는, 그래서 경면주사라 해갖고 빨간색 그걸 갈아서 그게 무슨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갖고 있는 거. 그래서 에, 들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붓으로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는데 그 자체가 이미 에너지를 갖고 있다. 그래서 벼락맞은 뭐 대추나무 이런 것도 그 자체가 에너지를 갖고 있으니까 효염이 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말이 먹힌다 이 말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이 믿음을 가질 때 어떤 것도 효과가 있어요. 예를 하나 들까요? 진짜 길에 있는 돌이에요. 돌을 하나 주워놓고 이렇게 딱 길 가는 사람한테 이 돌을 가져가시는 분은 뭐 집에 재수가 좋고 건강해지고 복을 받습니다. 돌을 딱 팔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에이 하는데 어떤 사람이 들고 와서 뭐 믿음으로, 그래서 그 돌 볼 때마다 건강해지고 우리 집 부자 되고 행복해진다고 돌 볼 때마다 <laughs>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게 뭐 일체가 마음이 만들기 때문이니까 그 마음도 꼭 알아두세요. 믿음에 의해서 마음이 움직이니까 제일 중요한 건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을 내가 글자로 이렇게 해주세요. 확신, 확정적 믿음이에요. 확신, 이런 이 두 개가 하나의 짝인데, 이 확신이 들으면 신심이라고 그래요. 믿는 마음에, 신심에 의해서 심기, 마음에 의해서 기가 배치가 돼요. 그럼 기가 배치되면 기운, 기에 의해서 운이 배치가 돼요. 그 다음에 운명, 운에 의해서 명이 길어지고 짧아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음양으로. 그래서 명을 알고 싶으면 짝인 운을 보시고, 운을 알고 싶으면 짝인 기를 보시고, 기를 알고 싶으면 짝인 마음을 보시고, 마음을 알고 싶으면 짝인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에 의해서 마음도 움직이고 기도 움직이고 운도 움직이고 명도 움직이고. 그래서 믿음은 도의 근원이요 공덕의 어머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찮은 것이라도 믿음으로 먹잖아요. 그럼 효과를 봐. 어, 그래서 이거 먹으면 병이 난다. 그걸 철석같이 믿은 사람이 실제로 병이 나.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믿음에 의해서 이 세상에 많이 영험하고 효용을 보고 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바르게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믿음이 굳건해져요. 왜? 옳음을 자기는 확신하니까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면서 확신이 생기는 단계까지 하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름 중에 제일 좋은 이름이 믿음향이다. 아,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덕분입니다.